지금 뭐야? 빅뉴스가 있어?
네, 그렇습니다.
정말 기대되네. 존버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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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어? 존버.
제법이긴 한데.
호재가 떡상으로 이어져줘야 돼. 문제 없나? 문제 없는 거 맞지?
아, 네. 문제.
어, 저기 있네.
너 옛날에 빅뉴스 있다고 씨부렸지?
어? <laughs> 얘는 무슨.
비토체. 비트토렌트 체인 발표. 맞지? 그때 발표하고 개떡나겠었잖아. 근데 그게 빅뉴스야? 그게? 그게 빅뉴스냐고 이 새끼야. 야, 이거 맞아?
예, 그게 저
이것들 봐라.
저스틴 선 대가리박아.
아씨, 말람이 내 승질 까먹은 모양이네. 대가리 박아. 개기요? 눈빛 봐라. 박으라고 대가리 이 새끼야.